괜찮은 척하는 날이 생각보다 많았어요. 웃고 있지만 속은 울고 있는 그런 날들요. 누가 요즘 어때? 하고 물어주면 괜히 눈물이 날 것 같아 그 말조차 꺼내지 못했어요. 그저 바쁘게 움직이면서 감정을 묻어두고 마음도 잠가버렸죠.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자꾸만 혼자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날들이 있었어요. 그럴 때마다 이게 나만 그런 건가? 조심스럽게 마음을 닫게 되죠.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는 등 하나가 그리웠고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줄 사람이 간절했어요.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했어요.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따뜻하지 않았고 그건 나도 너무 잘 알고 있었죠. 그래서 기대는 법보다 견디는 법을 먼저 배웠고 기댈 사람 대신 참는 법을 익혔어요. 내 감정보다 남의 눈치를 먼저 살피고 내 아픔보다 타인의 기분을 먼저 배려했죠. 그렇게 나는 점점 투명해졌고 가끔은 내가 내 삶의 배경처럼 느껴졌어요. 어느 날 거울 속 나를 보는데 이 사람이 참 낯설게 느껴졌어요. 무언가를 좋아하던 설렘도 흐릿해졌고 무엇이 나를 웃게 했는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았어요. 그런데 말이에요. 그렇게 지친 어느 날 햇살 한 줄기에 문득 마음이 풀렸어요. 아무 이유도 없이 따뜻하다는 이유만으로 마음이 울컥해지는 순간이 있더라고요. 그때 알았어요. 내가 여전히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요. 비록 지쳤지만 나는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이었어요. 천천히 걸으며 나무를 보고 꽃을 보며 숨을 고르는 시간이 늘었어요. 그 시간들이 나를 조금씩 회복시켜 주었어요. 작은 습관 하나, 차 한 잔의 여유, 그것이 나를 다시 살게 했던 힘이었어요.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사람이었고 나 자신에게도 기특한 사람이었어요. 괜찮다고 말하며 살아온 나에게 이젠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. 정말 수고 많았어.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할 수 있어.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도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너무 오래 혼자 아파하지 않았으면 해요. 당신의 마음은 그 누구보다 소중하고 충분히 돌봄받아야 할 존재예요. 그러니 오늘 하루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아무 이유 없이도 충분히 괜찮은 당신이니까요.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한켠에 조용히 닿기를 바라며 고맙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. 구독과 좋아요는 이 따뜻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응원해주는 마음이에요. 우리 내일도 천천히 이야기 나눠요.